학교 운영의 적임자를 찾겠다는 교장공모제가 시행된 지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교장 공모제는 학교 현장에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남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지난해 말 교장 공모제 공고를 했지만 응모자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재공고에도 불구하고 지원자가 없자 교장 공모제가 무산됐습니다.
학부모님들 의견을 이렇게 수렴을 해가지고 공모제를 한번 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1차에서도 이제 지원자가 없었고 2차에서도 이제 우리 학교가 열악한 형편이라 지원자가 없었어요.
교장 공모제는 지난 2007년 9월 시범 운영 후 2010년 9월 확대 시행됐습니다. 유능한 학교 경영자를 초빙해 교육력을 높이자는 의도였지만 당초 취지를 못 살리고 있습니다. 올해 전남의 경우 교장 공모제 지정학교 23곳 가운데 지원자가 없거나 단 한 명에 불과해 재공고에 나선 곳은 18곳에 달했습니다. 교장 공모제가 외면받는 이유는 교장 자격증 위주의 공모가 원인입니다. 평교사 출신 지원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학교가 교장 자격증 소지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교장 승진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굳이 지원자가 공모에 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서류도 부담스러울 뿐더러 혹시라도 같이 이렇게 응모했다가 떨어지게 되면 그런 부분에 부담이 많기 때문에.
주로 근무 여건이 열악한 농어촌 학교에서 교장 공모제가 이루어진다는 것도 지원율이 떨어진 이유입니다. 지원 자격 완화와 공모학교 지정 비율을 낮추지 않는 한 교장 공모제는 앞으로도 겉돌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